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육일에 발표됐고요. 미국의 팔월 물가 상승 압력이 예상치를 부합하면서 완만하게 유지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로 예상치에 부합했고요. 그리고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전 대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정말 물가 상승 압력이 없을까요?
Let's go!
전년 대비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헤드라인 피씨이가 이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근원 피씨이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지난 사월 이후에 완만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연준이 정책을 바꾸지 않는다는 기대감으로 시장이 그냥 예상 범위로 해석하면서 증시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미 사월부터 저점을 찍고 계속 완만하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왜 근원 피씨이가 중요할까요? 연준이 통화정책 기준에서 가장 자주 언급하는 인플레이션 지표 중 하나가 바로 피씨이 물가지수, 특히 근원 피씨이인데요. 식품과 에너지처럼 가격 변동이 심한 항목을 빼고 원래 물가 흐름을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근원 피씨이가 만약에 높게 나오면 인플레이션이 강하다는 신호로 해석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일 수 있고요. 반대로 완만하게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 여지를 더 열어두기 쉽습니다. 어쨌든 큰 틀에서는 크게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 수준이고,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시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있다는 기대가 유지되면서 증시 상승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는 걸 봐서 물가가 생각보다 꺾이지 않고 있다는 해석도 동시에 나오고 있고요. 시월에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인하 속도에 대해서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고요. 자, 그러면 세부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총 소비 지출액은 천이백구십이억 달러로 증가했고요. 상품과 서비스로 나눠서 봐야 됩니다. 먼저 서비스를 보시면 교통 서비스가 거의 십사억 달러로 가장 큰 증가폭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음식과 숙박 서비스가 십삼억 달러로 그 다음으로 높고 여전히 외식 소비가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과 보험 서비스가 그 다음이고요. 이 세 가지 지표만 봐도 총 소비 증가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특히 여행과 외식 숙박 관련 소비는 여름 휴가 시즌과 맞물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크레이션 서비스와 의료 서비스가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미국에서는 건강보험료가 매년 상승하고 있어서 의료 서비스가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건 인플레이션의 구조적 요인으로 꼽힙니다. 그리고 주거와 공공요금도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최근 미국 남부 지역의 폭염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 반등 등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리고 상품에서 가장 큰 증가폭은 레크레이션 용품 및 차량입니다. 레저용품 소비는 경기 회복 자신감으로 해석되고요. 하지만 유가 상승 영향을 받은 휘발유와 에너지 상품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상 소비품 그리고 식료품 뭐 이런 부분에서 가격 상승분이 나타났고요. 자동차 부품과 가정용 내구재에 대해서는 증가세가 확실히 둔화되었습니다. 상품 소비에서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전체 증가액 중 절반 이상이 서비스 부분에서 나왔고요. 특히 운송과 숙박, 뭐 외식, 여행 관련 소비가 크게 반등했고, 여름 휴가 시즌과 고용 회복에 따른 소비 심리 개선의 영향으로 해석되고요. 반면에 상품 소비는 에너지와 레저 중심이었고요. 고물가 영향이 의류나 신발, 뭐 필수 소비재 중심으로 지출 증가가 나타났습니다. 상품 소비는 이렇게 바라보면 생활 필수품 중심의 소비 회복이고, 고가 내구재 소비나 뭐 자동차 부품, 수리 이런 것은 조심스러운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물가 상승 영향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체감할 수 있고요. 하지만 상품이 전체적으로 소폭 상승한 걸 봐선 기업들이 관세로 인해서 부담을 흡수 중이고, 즉 마진으로 감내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트럼프 압박으로 인해서 기업들이 관세로 인한 부담을 마진으로 감내하고 있고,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관세 수익과 다른 나라들의 투자 갈취한 돈으로 미국 부채와 제조업을 살리고 있고, 그러는 동안 금리 인하를 계속 압박하면서 시간 끌면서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번 소비 지출 데이터를 봤을 때 연준은 이중적 신호로 보고 있고요. 연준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긍정적으로 해석하자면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고, 부정적으로 해석하자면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이게 안 좋은 신호죠. 파월 의장은 최근 발언에서 소비가 예상보다 강하지만 인플레 압력을 늦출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한번 지켜봐야겠죠. 일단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면 심리지수가 지난 칠월 이후에 계속 하락 중입니다. 이번에도 전월 대비 하락했고요. 그리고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을 보면 소폭 하락했지만 여전히 사 점 칠 퍼센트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오 년 장기 인플레이션을 보면 오히려 이전 대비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예측치 대비 하회했다고 하면서 크게 신경을 안 썼는데요. 그래프로 보면 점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어려운 건 마찬가지인데 고소득층이 미국 소비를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큰 쇼크로 다가오지 않을 뿐이고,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어려운 경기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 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걸 보면 물가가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고요. 이렇게 물가가 오를 것이라고 예상이 되면 사람들은 물가가 오르기 전에 쟁여두기 수요로 인해서 사재기가 성행하고, 이러한 수요 증가는 또다시 물가 상승을 부추기고, 그럼 또다시 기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사람들은 쟁여놓기 하고 사재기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실제로 물가에 대한 기대치가 조금 떨어지기 어렵고요. 실제 물가도 떨어지기 어렵습니다. 결국 트럼프 정부 정책에 따른 인플레이션 재점화 우려가 지금은 아니더라도 장기적으로 반영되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소비는 여전히 강하지만 불균형적입니다. 불균형적인 이유는 필수 소비재 중심으로 소비가 지속되고 있고, 반면 내구재 소비는 둔화되면서 성장세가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중심의 소비가 이어지면서 또다시 인플레이션 상방 압력을 가할 수 있고요. 다음 피씨이 물가지수 발표에서 근원 물가가 또다시 높아지면 금리 인하 전망이 흔들릴 수 있고, 관세 영향, 글로벌 공급망 충격, 에너지 가격 급등 등 외부적인 충격 요인도 아직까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기 때문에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